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고백. 오늘 시편 구십 편 두 번째 시간, 주의 종들이 주님을 향한 긍휼을 호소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시편 구십 편은 사 권의 첫 번째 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모세의 시로서 시편 전체 백오십 편 중에 가장 오래된 시. 그래서 그 오늘 모세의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 시편 구십 편은 첫 번째는 여호와의 절대자, 창조자, 섭리에 대해서 고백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오늘은 하나님의 진노에 벌벌 떠는 불쌍한 인생들이, 연약한 인생들이 주의 종들을 향한 주님의 긍휼함을 호소하는 부분, 그 부분이 바로 오늘 십이 절부터 십칠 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의 종들이 주님을 향한 긍휼을 호소하는 시편 구십 편 두 번째 시간 시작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제 모세의 특유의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시면 돌아오소서, 슈바라는 원어를 가지고 있는데요. 본래의 자리에 돌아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라는 신명을 썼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거라는 약속에 있는 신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주실 거라는 그 약속의 여호와께서 원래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자리로 돌아와 주시옵소서. 언제까지 우리가 고통을 당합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 불쌍히 여기소서도 모세의 굉장히 많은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니까 긍휼을 보여주소서라는 거죠. 불쌍히 여겨주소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불쌍히 생각하는 것을 실제로 보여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주의 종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고대 근동에서는 종은 주인의 뜻에 절대로적으로 복종을 하고요. 주인은 종의 생계와 안전을 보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주의 종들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짓눌렀던 어둠이 탁 사라지는 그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더 이상 부족함이 없이 하사, 그렇게 원하는, 그렇게 정말로 바라는 소망을 나타내는 것이 십사 절이 되겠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자기들이 얼마나 괴로운 날들, 그리고 화를 당한 그런 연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거죠. 고통당한 만큼 기쁨을 얻기를 소원하고 있는 표현이기도 하고, 이제 지금까지는 괴롭게 하고 화를 당했지만 남은 기간만큼은 꼭 기쁨과 소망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사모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 그리고 주의 영광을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시고 그들의 자손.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이 역사하신 일을 끊임없이 증거하는 증인이 되자, 이런 얘기죠. 그래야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보호해 주실 것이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마지막에 두 번을 더 반복하면서 강조하는 것이죠. 이거를 다시 이제 번역을 하면 우리 손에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 위에 굳게 세우소서. 결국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할 수 있게끔 저희를 지켜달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일을 완성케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피난처 되어 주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오늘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허물을 극복할 수 있음을 배웁니다. 이 광야 같은 피난처가 없는 세상에서 성도의 진정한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뿐임을 고백합니다. 티끌같이 허무한 존재임에도 저에게 사명을 허락하시고 맡겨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손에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능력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와 사랑의 풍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